홍콩야자 키우기 꿀팁을 알려드려요. 실내 공기 정화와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리세요. 80cm 홍콩야자를 활용해보세요. 5위입니다. 싱그러운 홍콩야자 쉐프렐라가 당신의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거예요. 80cm의 넉넉한 크기로 실내 공기를 정화하고 빈티지 토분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멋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홍콩야자 쉐프렐라 80cm 크기로 실내 어디든 잘 어울려요. 음지에서도 잘 자라 공기 정화는 물론 멋진 인테리어 효과까지 27,000원의 기본 플라스틱 포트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홍콩야자 2개를 놀라운 가격 8,900원에 만나보세요. 집 안 가득 상쾌함을 더해줄 그린플랜트 공기정화 식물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홍콩야자 조화나무로 공간의 생기를 더하세요. 플라우스302 쉐프릴라 인테리어 조화는 8% 할인된 54,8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135cm의 풍성한 잎으로 멋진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갑조네 홍콩야자. 튼튼하게 자라나는 싱그러운 홍콩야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8% 할인된 가격으로 공간의 생기를 더해보세요.